맞추는 식단이어가지고 요거 샐러드, 계란, 단호박, 그다음에 여기 토마토 해서 이렇게 계란까지 조금 탄단지를 좀 넣은 식단이에요. 그래서 남편도 이렇게 조금 양을 조금 더해서 남편 것도 이렇게 만들었어요.
일상수원교회 올리면 조회수 폭발할 텐데.
그 영광을 나에게 주겠니? 그 영광을 나에게 준다면. 그지, 오빠?
아, 진짜 이게 있었구나. 많이 보긴 하겠다, 사람들.
완전 보지!
사람이 진짜 집에만 있으면 병 걸릴 것 같아.
그래, 다녀야지.
집에, 집에 있는 거 좋아하잖아.
난 좋아하는데 누워있는 걸 좋아하는 애잖아.
어, 어.
근데 누워있지를 못하니까 누워있다 잠자야 되는데 또 잠, 낮잠도 못 자.
그게 별로구나.
응.
그것만 됐어도 지-
어.
계속 있을 텐데, 그지?
난 한 달은 안 나올 수 있어.
이건 여기 먹는 사람만 앉을 수 있겠지?
이런 메뉴판이
아, 완전. 아, 뭔가 본사같이? 우와. 에코백도 있어. 오, 킨토다.
아, 원두, 원두, 원두 관련된 거.
아.
선물용으로 좋다.
저는 요렇게. 요 맥주가 진짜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. 강추. 진짜 맛있다.
음,
떼줘요.
음.
음. 음.
합성 아니야? 합성? 합성 맞네.
오, 너무 예쁘다. 근데
왼발 발목을 가진 상태로 길게 바닥을 향해 내려갑니다. 바닥을 향해 왼발 내려갑니다. 왼발 유지. 천천히 내려옵니다. 천천히. 오케이, 릴렉스. 잠깐 숨 쉬고. 어, 햄스트링이 지나려고 하는, 종아리가 지나려고 하는. 살짝만 당겨요.
오!
살짝만. 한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유지. 아이쿠, 아이쿠, 아이쿠 내려보고. 자, 왼발 들어볼게요. 왼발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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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만 유지, 살짝만. 자, 내려보고, 후, 다리 벌리고, 그대로 있고, 자, 오른손. 좋아요. 다리 내려보고. 오케이. 후,
오늘 그 룰루레몬 행사에서 간식으로 요거 미루꾸 쿠키를 하나하나 이렇게 챙겨줬거든요. 간식으로. 진짜 센스 짱. 음. 음!
뭐가 또 시작해?
그래? 야, 먹지 마.
오바, 오바 시작.
야, 먹지 마. 진심 먹지 마, 자기. 내가 다 먹을 수 있어.
쿠키가 쿠키자 봤자지.
음!
미루코가 어디 있는 거지 원래? 감리단길인가?
음. 왜 먹어? 내가 다 먹을 거야.
어머, 나쁘지 않네.
음. 오늘의 배달은 지코바입니다. 와, 남편이 배고프다 그래서 한 마리 반에 떡 추가에 밥도 했어요. 많이 드세요.
한
음. 매워.
맵다.
어, 많이 매운데?
음, 중간 맛이 있고 그 다음 매움이었어?
중간 매운맛.
음,
제가 요즘 날씨가 또 추워져서 그런지 음, 피부나, 피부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 러쉬 가가지고 팩 사왔거든요. 요거는 제 동생 추천템인데 다이소에 요거 모델링팩 이거 린제이 거 요렇게 한 포씩 팔거든요. 그래서 이천 원이에요. 그래서 한 포씩 파는 거 요거 사왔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어, 조금 어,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모델링 팩까지 하는 걸로 오늘 하겠습니다. 음. 그냥 손으로 펴발라. 오. 짠! 그래서 요거를 음, 십 분! 십 분 정도 되면 이제 굳으니까 십 분 정도, 어, 십 분 정도 저는 집 청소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깨끗하게 씻었고 그래도 혹시 남아있을 수 있는 그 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닦아낼게요. 근데 확실히 좀 뭔가 각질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각질 제거도 되고 촉촉하게 마무리가 됐어요. 비탄, 비타티놀? 어, 세럼이 세럼. 세럼인데 세럼을 바르고, 어, 이렇게 세럼을 바르고 바른 다음에 모델링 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피부 결은 아까 안 했을 때보다 훨씬 나아졌어요. 훨씬. 어. 저번에 할 때 모델링 팩 할 때 너무 불편했어가지고 뗄 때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를 같이 샀어요. 다이소에서 시트를. 음, 이렇게. 팩 떼는 것도 찍을라 했는데 와, 너무 못 봐주겠어가지고 못, 못 찍겠더라고요. 게 아니고 이렇게. 아, 마지막에는 요 크림으로, 제로이드 크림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좀 피부가, 오, 피부가 진짜 많이 보들보들해지고 어, 너무 좋다. 이제 머리도 풀고. 그러면 오늘은 피부관리 끝! 오늘은 요거 건강, 건강 주스? <laughs> 여기에 케일하고 샐러리, 그 다음에 토마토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토마토 씻은 거.